난시 얘기할 때 제가 왜 축 얘기를 많이 한다고 그랬잖아요. 축이라는 거는 각도를 얘기하는 건데 100%는 아닌데 젊은 사람에서 나타나는 난시는 보통 180도 방향의 난시가 제일 많고요. 나이 드신 분들에서 나타나는 난시는 90도 방향의 난시가 대부분입니다. 그래서 100%는 아니지만 90% 이상이 난시 방향이 예를 들어서 180도 방향이다. 그럼 우리는 눈만 보고 젊은 사람인가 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, 난시가 90도 방향으로 나타나네. 근데 각막 난시는 180도인데 난시가 90이야? 그러면 아, 이 사람은 나이가 드신 분이구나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거죠. 그래서 난시도 세 가지로 나누는데 도난시다, 직난시다, 사난시다라고 해서 180도 방향이냐 90도 방향이냐 아니면 이렇게 삐딱하게 45도나 135도 방향이나 이렇게 난시가 나뉩니다. 그래서 난시를 얘기할 때는 항상 그 방향, 축을 따지는 거니까 안경을 맞출 때 본인의 난시 방향이 어떤지는 알고 있는 건 되게 중요하겠죠. 그래서 안경을 맞았을 때 나의 난시 방향이 어떤 방향으로 맞춰져 있는가, 내가 받은 안경 처방전과 이 안경이 같은 난시 방향을 갖고 있는 안경인가, 이 정도는 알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하겠습니다. 근시, 난시, 원시, 그 중에서 특히 난시에 관해서 이것저것 얘기를 드렸는데요. 뭐 이해가 쉽진 않으셨겠지만 가능한 한 쉽게 설명하려고 노력했거든요. 그래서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